야! 야! 뭐야? 밖으로 공이 나왔어. 아, 씨!
양치승 TV 좋아 구독 눌러 right now.
아, 뭘 해야 되지? 오늘은 강남에 오락실을 한번 가보는 게, 오락실에서 요즘 뭐 핫한 게 워낙 많다 그래서 오락실에 한번 가봐야죠. 아, 이게 근데 카메라 각도가 밑에서 찍는 게 나은 거야? 이게 나은 거야? 이게 나은 거야? 네, 아, 여기. 아, 오락실. 아, 좋아요. 오락실이군요. 네. 그럼 일단은 소독을 해야 돼, 소독을. 자, 잠시 카메라를 놓을게요. 이렇게. 오늘,
하시기 전에 QR코드 체크 부탁드립니다.
아, 했어요. 저 했습니다. 했어요. 저 분명히 했어요. 네. 그리고 여기 이제 동전을, 이제 돈을 바꿔야 되는데, 네, 돈을, 아유, 뭐 이렇게 또, 2만원, 2만원이에요, 2만원. 만원인 줄 알았더니 2만원이에요. 만원은 삥땅.
네, 교환을 누르시고, 네,
아, 교환! 알지. 아유, 고장났나, 안 고장났나 확인해 봤어요. 그냥 들어가나, 안 들어가나. 아우, 열, 다 2만원. 2만원 딱 맞네. 2만원 딱 맞아요. 여러분들, 2만원이 딱 맞습니다. 2만원들. 아, 이건 뭔가요?
네, 접시 깨기라고 해가지고, 네, 홈주머니 5개 던져가지고 4개 이상 맞추면은 여기 앞에 보이는 인형들 끼고 있는 게임.
접시 깨기? 아, 이걸로.
네, 이게 한 게임에 5,000원입니다.
이게 얼만데요? 얼마야?
이렇게 해가지고 4개나 5개 넘기시면은 이제 인형 드리고 있습니다.
저 이거 연습한 거 아니에요.
네, 인형.
저 이거 연습한 거 아니에요. 저 이거 지금 하는 거예요.
아, 제가 지금
하는 거야. 이제 돈을 좀 늦게 해서 그렇지 하는 거였어요.
예.
하는 거였어.
한번 연습 삼아 던져보시겠어요?
아, 연습, 아, 예, 연습 삼아.
네네.
잠깐, 연습 삼아.
두 번째 공부터.
아, 나 이게 잘 던진지 몰랐네.
오,
처음부터 파이팅 있구만.
좋습니다. 네, 던지기 전에 세 번째 공. 오, 하나 더 맞추면은 일단 중형 인형은 확보하는.
야, 진짜요?
네.
대박이네.
시작. 오, 일단 상품 확보하셨고 이제 인형의 크기를 걸고
우와! 야! 우와!
좋습니다.
우와!
한 방에.
한 방에! 저 수박 됐어요, 여러분들. 수박, 수박. 이거 안 돌아가니? 야, 나 첫 판부터 대박이네, 이거. 오, 나 또 이제 첫 판부터 이렇게 또. 야, 이거 뭐 싹 들어가겠구만. 야, 이거 귀엽다, 이거 귀엽다, 이거 귀여워. 이거 귀여워. 이거 한번 넣어봐, 이거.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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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이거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이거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아니, 운동 좀 해야겠다, 저거, 손이.
아, 그런 나중에
아, 잘 잡았는데. 아, 나 기분 나빠서 못하겠어. 딴 데 가야지. 어, 이거 뭐야? 숫자 맞춰 한 번만 치세요. 여러 번 치실 경우 보내요. 숫자 맞추면 주는 건가? 아! 숫자 맞추면 주는 거구나. 57? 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하면 뭐 줄 거예요?
여기 있는 인형 드리겠습니다.
이거밖에 안 줘? 될 것 같아, 될 것 같아, 이번에. 됐어, 됐어. 좀만, 좀만, 좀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 씨, 아. 아, 이거 안 나와, 이거. 야, 이거 너무 아까워. 아, 좋아요. 야, 그래도 뭐, 야, 이거 뽑았으니까 셀카 하나 찍고 가야지. 저 수박 뽑았어요. 잘 나왔죠? 저 수박 뽑았어요. 여긴 또 뭐야? 오, 사격! 들어오자마자 사격.
게임
아! 많이 쉬었나? 아, 어? 어? 사연 찍어? 일로 와, 사연. 좋았어. 나 이거 뽑았어. 야, 이거 네가 쳤어? 펀치 같은 경우는 와서 또 깨줘야 돼, 이런 건. 가볍게 던져. 아, 살짝 쳤는데 이러면 또, 아. 역시 강남역은 내가 접수했다, 오늘. 강남역은 내가 접수했어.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이거 신발 바꿔 신고 올라가는 거예요? 신발 바꿔 신고 올라가는 거예요? 네? 신발을 바꿔 신고 올라가는 거예요?
야, 씨! 야! 야! 어? 어? 뭐 이렇게 힘들어? 뭐야? 뭐?
이건 뭐예요? 이거는 이제 안에 들어가면은
그러면 280개를 넣어야지 상품 받는 거야?
네, 맞아요.
아우!
버튼을 눌러주세요. 3, 2, 1, 스타트!
뭐야? 뭐야? 아, 오늘 아주 재밌네요. 아니, 오랜만에 오락실 와가지고, 근데 이렇게 또 예전 동심으로 또 오락실에서 오랜만에 또 혼자 노는 게 쉬운 게 아닌데, 또 이런 큰 수박도 타고. 아, 근데 처음에 시작할 때 너무 좋았는데, 아, 마지막에 힘이 다 빠져갖고 별로네. 아, 근데 너무 아까운 것 같아. 아무튼 다음에 또 한 번 와가지고 내가 수박을 더 큰 걸로 타겠습니다. 오늘 너무 재밌었어요. 오락실 짱! 다 갈 거야, 이제.
뱅 TV 좋아 구독 눌러 Right now. 양치승 TV 좋아 구독 눌러 Right now. 걸뱅이 TV 좋아.